안녕하세요. 마요티비입니다. 저는 마요티비의 슈리인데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저기 있는 디아이와이 명화 그리기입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요건가? 음, 여기 열었고, 여기 했고 된 건가? 아, 열린 것 같네요. 자, 그럼 한번. 와우, 여기 있는데 이렇게 여기도 열어야지. 음, <laughs> 뭐 더 있나? 됐, 됐네요. 여기. 와우. 이렇습니다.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이 미리 칼집을 내놨거든요. 어. 시원시원하게 뜯게. 뒤에 있는 게 쏟아져 나오긴 했는데 괜찮을 거예요. 자.